김 소장님, 금값 얘기 좀 해보죠.
예.
금값이 슬슬 오르고 있어서 연초 대비 뭐 한, 한 칠, 팔 퍼센트 올랐나요?
네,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 정도 올랐어요.
예.
한동안은 금값이 안 올라서 에이 저게 뭐야 그랬다가 이제 사람들이 다시 슬슬 역시 금인가 하면서 관심을 갖는 시기인데 요즘엔 금을 사려고 조폐공사로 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소식이 있어요.
네.
뭐, 왜 뭡니까 이게?
네. 정확히는 조폐공사에서 운영하는 일종의 금은방입니다. 오프라인 금은방이 딱 한 군데 이 마포에 있는데 조폐공사에 보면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복제 위-, 위조, 복제 위조 이런 거 변조 방지하는 사업. 우리가 돈을 보면 뭐 여러 가지 기술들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과 관련해가지고 사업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금에 대해서도 사업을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순도인증 사업도 하고요. 그다음에 골드바에 잠상이라는 걸 새겨 넣는 걸 해요. 그러니까 보는 각도에 따라서 글자가 보이기도 하고 그림이 보이기도 하고 이게 홀로그램이라고 있잖아요.
예. 이거, 음,
그걸 이제 금과 같은 고체에 새겨 넣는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왜 새겨 넣어요, 금에다?
음, 위조를 방지한다?
멋져 보이려고. <laughs>
<laughs> 사실 예, 없어도 되는데 조폐공사가 인정한 조폐공사에서 만들어낸 예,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예, 정량의 금입니다.
음, 예. 누가 봐도 진짜 금이다 이거죠. 굳이 분석 안 해봐도.
예, 정말 금입니다. 예, 그래서 사실 이거를 팔려고 어디 가져가면 이것과 그다음에 보증서 가져가면 따로 별도로 뭐 검사는 안 한다, 예, 라고 해요.
음, 검사 안 한다 이거죠. 예. 음.
아, 요렇게 이제 자체 제작한 골드바를 온라인에서만 팔다가 오프라인에서 이제 작년 말에 팔, 팔기 시작을 했어요.
예.
그런데 어제 제가 그 매장에 실제로 가보니까 아, 일부 뭐 백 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짜리는 뭐 품절 될 정도로 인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대부분 다 팔더라 이거죠.
예.
어디 있어요, 이거?
마포 광흥창역에 음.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얘기해줘요.
물어보길래요.
<laughs>
<laughs> 물어보면 대답은 해줘야 되잖아요.
쌉니까? 많이 쌉니까?
아, 이게 다른 곳들 그런 일반적인 금거래소에 비해서는 싸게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보면 우리가 그 달러 사는 거나 비슷해요. 달러 오늘 고시 가격이 얼마고 살 때 가격, 팔 때 가격 다르잖아요. 은행에 가보면. 음. 금도 마찬가지로 국제 금시세에 마진을 붙여가지고 파는데 보통 일반 금거래소에서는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마진이 붙습니다.
음흠.
음, 요건 이제 무게에 따라서 다르기도 해요.
예.
무게가 무거운 막 일 킬로그램짜리 이런 걸수록 마진이 조금 덜 붙고, 어, 일 그램짜리, 뭐 십 그램짜리일수록 그 국제 금시세보다 마진이 좀 더 붙습니다.
음. 많이 붙겠죠. 과일 사도 많이 사면 깎아주니까.
네, 한 오에 <laughs> 네, 그런 느낌인데
금은 일 킬로그램은 얼마쯤 합니까, 요즘?
칠천팔백 정도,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아. 금 일 킬로그램 제가 실물 본 적 있는데 딱 휴대폰 정도 생겼더군요.
맞습니다.
어.
음, 저는, 저는 어제 그 매장에 가서 보고 싶었는데 견본만 있고 실물은 없더라고요.
칠천팔백만 원? 네. 그렇군요.
일단 예. 그런데 조폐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 국제 금시세 플러스 마진이 한 사 점 구에서 육 퍼센트 정도 붙어요.
예.
요 마진 자체도 약간 낮기도 하고 현재는 여기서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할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 할인 판매도 일 킬로그램 이상은 일 점 오고, 어, 그 미만은 뭐 일, 일 퍼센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조폐공사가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뭐 수익 사업을 다른 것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일종의 할인 이벤트, 그러니까 다른 광고를 하지 않는 대신에 이런 거 해가지고 벌써 이렇게 방송에도 소개되고 하다 보니까 홍보 효과가 있잖아요.
음. 예. 조폐공사만 아니었으면 우리 이 아이템 절대 안 하는데 <laughs> 그냥 나라에서 하는 기관이니까 음, 결국 돈 벌어도 그냥 나라 돈 되니까 해드렸습니다.
안 하죠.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어, 우리가 그럼 시중에서 실물 금을 사려면 이 방법이 제일 싸냐 하면 그건 아니죠.
네. 그건 또 아닙니다.
그 지금 말씀드리는 이가 이, 이 방법이 제일 싸니까 지금부터는 잘 들어보세요.
네. 네.
예.
<laughs> 사실 우리가 KRX 금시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금을 현물로 거래를 하기는 하는데 전산상에 주식 거래하듯이 일 그램 단위로 거래하는 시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세금이나 사고 파는 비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금을 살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데, 아, 일단 전산상으로 이렇게 금을 살 땐 부가세가 없고요. 팔 때 양도세도 없고, 그리고 이 증권사에서 정한 매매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만 붙습니다.
네.
아, 거래 방법은 아홉 시부터 십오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반까지 요 사이에 실시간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그 거래하는 경쟁 매매 방식이에요.
단위는 일 그램 단위로 그냥 골드라는 주식을 사고 파는 거랑 똑같네요.
단위는 일 그램입니다. 예, 일 그램 단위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금이 어디에 있냐?
음.
예탁결제원의 주식처럼 보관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것도 주식하고 똑같네요.
네, 그렇게 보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금을 출고를 할 수도 있는데,
아, 내 주식 실물 주식으로 주세요 하는 것처럼 내 금 계좌에 있는 거 실물로 주세요 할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예.
네, 뭐 백 그램 이상 단위로만 다 가능합니다.
예.
아, 그런데 이제 참고로 여기서 출고하는 이 금도 한국조폐공사가 아, 순도 인증을 합니다.
음흠.
음, 그런데 이 출고하는 과정이 약간 번거롭고 복잡하기는 한데, 아까 말씀드린 국제금시세에 플러스 사 점 구에서 한 육 퍼센트에 달하는 마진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폐공사는 그렇게 한다고 했죠?
예, 조폐공사나 일반적인 금거래소는. 근데 여기에는 그게 없어요.
예. 아, 원가에 줘요?
거의 원가에 주고, 그 원가라는 게 국제금시세가 아니라 그날 그날 주식처럼 거래하는 그 경쟁매매 가격이기 때문에, 예, 싸게 사면 더 좋은 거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아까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붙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긴 붙습니다.
예. 그, 그 가격, 예. 음. 예.
그런데 특이한 건 내가 출고할 때 금 가격의 부가세가 아니라 그걸 매수한 시점 혹은 매수를 여러 번 했으면 평균 매수 단가에 관련한 부가세를 부과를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옛날에 산 금이 있다.
좀 그럼 싸게 부가세를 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네요.
네, 뭐 육천만 원에 사놨는데 한참 뭐 칠천만 원으로 올랐다.
예.
그래서 출고를 하더라도 칠천칠백이 아니라 육천만 원에 십 퍼센트 육백만 원만 붙어서 나온다는 거.
야, 이건 너무 좋네요. 그럼 이게 반대로 금값이 뭐 한 어, 일 킬로그램에 일억 정도 할 때 금을 샀어요.
그렇죠. 네. 네.
계좌로.
예.
그러다 이제 금값이 폭락해서 다시 오천만 원이 됐을 때 그때 금을 출고하려고 하면 일억 원의 부가세 천만 원을 내라고 할, 할 거 아니겠어요?
네. 죄송하지만 맞습니다.
그럼 우리 소비자들은 그럼 여기서 출고 안 해요 하고 그냥 판 다음에 팔아서 생긴 돈 오천만 원으로 가서 조폐공사에 가서 사든 어디 다른 데 가서 사면 되니까 이거는 항상 유리하네요.
예. 그렇죠. 네. 항상 유리합니다. 거기서 그 비쌀 때 그것만 모르지만 않는다면. 자, 그런데 출고 단위는 백 그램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일 킬로그램짜리 골드바 두 종류가 있는데 요건 증권사를 통해서 출고 요청을 해야 돼요.
예.
그런데 아, 이게 예탁결제원에 보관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무 증권사나 가서 어, 출고해 주세요 그러면 좀 힘듭니다. 예탁결제원 주변에 있는 인근 <laughs> 증권사 지점에 가가지고 출고를 해달라 그러면 오전에 출고 요청을 하면 그날 오후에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예. 그, 금이 와요?
네, 예탁결제에서 가지고 오는 겁니다.
아, 오토바이로 오겠네요.
네, 오토바이로 오든 <laughs> 뭐, 예.
예.
어, 킥보드를 타고 오든 오겠죠. <laughs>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거리가 먼 곳, 음, 일 경우에는 한 이틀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이때는 예탁결제원에서 정한 운송업체의 수수료가 붙습니다.
예. 음흠.
근데 요게 얼마가 걸리냐면 예탁결제원 기본 출고 수수료가 일 킬로그램일 경우에는 킬로당 이만 이천 원.
네.
음, 그런데 미니금 백 그램짜리일 경우에는 백 그램당 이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백 그램짜리를 열 개 뽑으면 이십이만 원이 붙습니다.
음흠.
음, 그래서 요거는 그거 알, 알아두시면 되고. 아, 그런데 운송을 한다면 운송업체 수수료가 또 따로 있어요.
예.
음, 십 킬로그램까지는 팔만 팔천 원이고 십 킬로그램
십, 십 킬로미터면 금액으로는 약 한 팔억 원 정도, 칠억 원 정도 되는 어치의 금을 살 때 이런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십 킬로그램를 초과하면 초과분은 일 킬로그램당 삼천삼백 원 붙습니다. 어쨌든 이런 비용이 붙어요. 그래서 아, 이게 더 많이 붙는 건가 싶은데, 아, 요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건 배송 딱 지정을 해주어요.
네.
날짜를 오월 이십팔일에 여기 증권사 지점 가서 찾아가세요 했는데 그날 만약에 그 시간을 못 맞춰갔다.
네.
그럼 운송업체가 그냥 다시 가져갑니다. 가져가서 본인들이 보관을 하는데 보관료가 하루에 만 천 원이 붙고,
그런 것까지 알아야 돼요, 지금?
아, 물어보실까 봐. 어쨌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런데 이걸 이제 모두 계산을 해보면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조폐공사에서 사는 것보다 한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싸요.
결국 싸다는 거죠, 이렇게.
네, 이게 중요한 거죠.
알겠어요. 밖에서도 다음으로 넘어가자 그러잖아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론은?
결국은 KRX 금시장에서 인출하시는 게 가장 쌉니다.
인출 안 하면 안 돼요? 꼭 인출해야 되나?
아, 출고 안 하셔도 돼요.
출고 안 해도 되는데요. 그게 금이라는 건 투자해서 그 딱 출고해가지고 밤에 자기 전에 딱 불 끄고 딱 이렇게 보는 그, 그 느낌.
한 번 보고 싶어가지고.
어, 해보셨나 봐요.
<laughs> 그 느낌이 레, 레요. <laughs>